우리 하나님 말씀 로마서 16장 27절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제목은 새가족과 영원 봅니다. 새가족과 영원. 이번 주 우리 교회 말씀이 우리는 선교사입니다. 자, 그러세요. 선교사. 또 이번 주 우리 구정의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교사적 자세를 갖추면 형제들 만나면 참 마음 상할 수 있어요. 선교사는 뭐 상처받고 이러면 선교사 사명 감당 못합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선교사적 우리가 자세를 갖춰야 돼요. 그릇 준비해야 돼요. 미리 준비 안 하면 이런 일 저런 일 때 마음 상하고 뭐 상처받고 이럽니다. 그럼 사명감을 못합니다. 선교사는 사명 때문에 자세를 딱 준비하지 않으면, 그럼 선교사인데 누가 선교사냐? 그리스도인들은 다 선교사입니다. 이 복음 없는 사람들은 선교 대상자들이죠. 그래서 그럼 우리가 무엇을 전할 것이냐, 선교사들이. 내용이죠. 우리 무엇을 전할 것이냐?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날 누구라 하냐? 이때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예수님은 세례요한 같습니다. 이렇게 곤란합니다. 세례요한이 뭐냐면 정의, 바른 것. 바른 말을 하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바른 말은 복음 아니거든요. 정의, 그 복음 아닙니다. 복음은 살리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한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세례요한 같습니다. 또 엘리야 같습니다. 엘리야는 기도할 때 하늘에 불이 내려서 우상을 무너뜨렸잖아요. 막 신비, 능력 이런 데 또 빠지면 곤란해요. 이렇게 전하면 나중에 신비 체험 다 하고 본인 무너져 버립니다. 또 예레미야 같습니다. 눈물에서 이제 막 구제 봉사 쪽으로 가면 안 돼요. 다 좋은 일인데 그건 복음 아니거든요. 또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건 하나의 어떤 율법, 종교, 기독교는 종교 아니거든요. 이렇게 전하면 곤란합니다. 나중에 무너져 버리겠어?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냐? 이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그리스도를 말했단 말이에요. 왜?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말해야 됩니다. 그 길 안 해요. 좋은 일이지. 죄와 저주에서 해방. 사람들이 죄 문제 해결받는 길을 알려줘야 됩니다. 사탄이라는 권세, 이걸 말 안 하고 자꾸 뭐 이런 뭐 좋은 일 이런 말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건 복음 아니고 바르게 살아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자꾸 그런 쪽으로 가면 곤란하단 말이에요. 엘리야 이상한 신비점 막 이런 이상한 체험만 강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레미야 선행 그게 좋은 일인데 이건 구원과 관계없는 겁니다. 이건 좋은 일이지. 그래서 분명한 복음을 말해야 돼. 이제 그리스도 말하니까 예수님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게 복이에요. 그리스도가. 왜냐하면 구원이잖아요. 다른 건 이건 구원 아닙니다. 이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렇게 해야지 반석이 세워요. 믿음이 반석이 세워지죠. 이렇게 하면 반석 안에 나중에 다시 원점 가버리잖아요. 왜냐하면 길이 아니니까. 이게 죄 문제 해결 아니잖아요. 이게 사탄의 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의해야 됩니다. 이게 내 교회다. 진정한 교회는 그리스도 위에 세우도록 해줘야 됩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 그리스도를 말해야지 상대방이 음부의 권세, 흑암과 재앙을 이길 수 있어요. 이런 건 좋은 일인데 이건 흑암 재앙 못 막습니다. 사단 못 이겨요. 아무리 뭐 좋은 거 해도 내가 천국 열쇠일 것이다. 이게 천국 가는 길이잖아요. 내가 땅에서 매면 매고 풀면 풀고 이게 보좌, 영적인 거죠. 우리가 분명한 내용을 바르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일가 친척 누구 만났을 때 복음 전해야지 그리스도 말해야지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건 아니잖아요. 그게 분명한 거. 자, 그러면 초대교회나는 뭘 말했는가? 이건 제자들 고백이라면 사도행전 5장 40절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자, 초대교회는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나님 만나는 길, 이분이 죄 해방, 사탄의 권세. 그 사도 바울이 뭘 말했습니까? 사도행전 17장 3절 18장 5절 보면 바울도 똑같은 말입니다. 내가 핍박했던 예수가 이분이 메시아다. 성경을 가지고 증명했어요. 그게 이제 초대교회와 바울이 전했던 복음입니다. 그러면 이 시대는 무엇을 전할 것이냐, 우리가. 이 시대에. 지금 현대인들이 이 시대에 뭘 전할 것이냐. 우리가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요, 우리 인간에게는 근본은 바뀌지 않습니다. 항상 기억해야 돼요. 근본은 안 바뀝니다. 아담 때부터 세상 마지막 때까지 시대는 근본은 창세기 3장이 근본이다. 이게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사람들 하나님 떠난 인간들입니다. 아무리 뭐 해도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해서 죄 가운데 태어납니다. 너희 아비 마귀, 사탄. 이게 인간의 근본이에요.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근본 문제로 똑같이 있어요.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 내붙게해서 고통하다가 결국 마지막은 지옥 갑니다. 이게 인간의 근본이에요. 지금 근본 문제죠. 문제의 근본은 똑같습니다. 여기서 모든 문제가 오는 겁니다. 또 시대가 바뀌어도 문제에 대한 이 답입니다. 해답. 이것도 똑같아요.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이건 영원한 답입니다. 한번 써먹는 답이 아니고 영원한 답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 복음은 우리 개인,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문제의 모든 답은 이겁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여기 쓴 거예요. 답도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안 잡으면 절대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그 여자의 후손, 이건 아담의 후손. 아담의 후손은 이미 근본 멸망에 빠졌고 해결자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입니다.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와, 이 시대도 똑같, 이거 똑같이 말하냐? 몰라서요. 똑같습니다. 문제는. 답도 똑같고. 근본은 똑같은 겁니다. 우리 한번 신앙 고백 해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에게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죄, 사단, 지옥, 저주, 운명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렇죠? 해방. 이 근본적인 그 그리스도는 뭐냐면 히브리서 13장 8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다. 동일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답이 그리스도라니까요. 답이요. 이거 안 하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세상의 답이지만 여러분 우리 자신의 답이라니까요. 내 자신의 답이 불신자만 아니에요. 지금 내 자신의 답이 그리스도라니까요. 그 고백 안 하면 해결 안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가정의 가문의 답이 그리스도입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 똑같다니까요. 이거 고백할 때 흑암과 재앙 떠나고 사단이 무너져 버려요. 그렇처럼 해결 안 됩니다. 오늘 새 가족이 나왔습니다. 새 가족 24, 25 영어 나왔는데, 이 새 가족이란 말은 이제 불신자에서 돌아왔잖아요. 상대적으로 불신자입니다. 불신자의 배경이에요. 불신자는 어떤 배경이 있는가? 예, 불신자는 근본이, 자, 역시 창세기 3장이라는 근본 배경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에요. 불신자라는 것은. 그리고 역시 죄와 사단적 배경으로 인간은 태어납니다. 이게 불신자죠. 그 불신자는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의 배경 속에서 하나님 안 믿고 우상 숭배합니다. 우상, 미신, 제사. 그래서 평생 이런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불신자는 바로 창세기 3장 이 근본, 이 배경을 24 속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속에 있잖아요. 이걸 24 하면 이 불신자, 이걸 24 하게 되면은 능력이 나와요. 이 속에 능력이. 이 속에 능력이 나옵니다. 그게 25입니다. 그게 불신자 배경의 능력은 뭐냐? 그게 사탄입니다. 사탄의 능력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흑암의 능력이 오니까 재앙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마귀들은 능력을 인간을 재앙을 일으킵니다. 이 속에 영원한 게 있어요. 24 하나님 없는 배경 속에서 우상 귀신 섬기고 제사 하면은 25 사탄 능력 나타나고 영혼이 뭐냐? 그 지옥이에요. 이게 불신자들입니다. 불신자. 하나님 없는 24 삶 속에서 그래서 흑암 귀신의 영역이 나타나게 되고 영원한 지옥 배경, 이게 불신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새 가족이 왔다 하면은 이제 바꿔야 돼요. 근본을요. 새 가족은 역시 이문의 해답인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로 24를 바꾸는 겁니다. 이 문제 해답으로 24 하도록 자꾸 도와줘야 되죠. 그러면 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24면요, 여기는 25가 나와요. 그게 뭐냐? 여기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불신자 때는 사탄의 능력이 25라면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뀌죠. 여기는 영원한 천국 배경으로 가는 겁니다. 영원한 천국 배경이요. 이걸 영원히 하면은 이 인생 작품이 돼요. 회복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새가족은 이렇게 이제 25로 24, 25 영원으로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배경 가운데서 여기서 이제 기도를 가르쳐야 돼요. 이렇게 새가족 올 때 바로 기도 가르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기도 평생 못합니다. 그냥. 교회만 나와 기도 못하면 무능해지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기도 가르쳐야 돼요. 우리 7망대 기도가 그겁니다. 지금. 우리 하나님 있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이거 가르쳐야 돼요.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걸 사로잡아 주십시오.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 믿는데 그냥 기도를 바꿔주는 겁니다. 그 보호자의 능력, 천군 천사들이 시공간 초월, 성령의 역사, 237, 빛, 흑암이 무너지고 거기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없어요. 이게 기도예요. 그래서 원래 하나님 형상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이거 원래 우리 겁니다. 이게 우리 거. 이걸 회복을 놓게 돼야 돼요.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 축복이 내게 임하게 없어요. 이게 임하니까 여기서 나오는 게 뭡니까? 그것이 전무후무예요. 야, 전무후무한 응답을 내게 주옵소서. 그렇죠. 이런 삶 안 살았잖아요. 새가족들이. 그냥 흑암 우상숭배 살았는데 이제 완전 배경 바뀌니까 당연히 전무후무죠. 전무후무 응답을 내게 줬어요. 그리고 시대 살리는 능력을 내게 줬어요. 나, 우리 교회, 내가 업을 살리도록. 이 속에서 영력, 지력, 체력, 오력이 나옵니다. 오력을 실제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내게 주옵소서. 이게 다 포함되죠. 경제 뭐 이 문제들이. 시공간 초월하는 공중 권세자 사탄입니다. 그걸 이기는 아예 하나님 나에게 우주의 능력을 내게 줬어요. 아예 처음부터 기도를 가르쳐야 돼요.
모든 종교 다 기도했습니다. 천주교도 다 했어요. 막 묵주 돌리고 막 하잖아요, 다 이게. 우리가 내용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속에서 이제 인생 뭔가 작품이 나와요. 다 이렇게. 그래서 미리, 미리, 미리 보고 알고 가도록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런 것들은 이제 기도를 가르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3 캠프다. 이 3 캠프라는 게 뭐냐면 이제 하나님 자녀 됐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성령 인도 받아야 된다. 그동안은 사탄과 귀신도 받다. 점도 치고 했는데 하면 안 되고 이제 하나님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기도하고 성령 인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한다. 성령이 역사하게 되면 이 사단과 귀신, 악령이 다 무너진다. 이게 귀신들이 떠나간다. 그러면서 이제 열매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이게 성령의 열매는 이게 이제 만남이에요. 이제 나 같은 사람 살려내야 된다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전도지요, 전도. 우리 주변에 새가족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과거는 이 사단 따라가 귀신 따라가고 막 무속 따라가고 그거 하면 안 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고 함께하면은 이 사단 귀신이 무너지고 이제 만남도 이제 바뀐다. 만남도 이제 사람 살리고 생명 살리는 전도의 열매 맺어가라. 이렇게 이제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래 처음부터 믿음생활 바로 할 수 있어요. 이거 안 가르치면요, 그냥 교회 실컷 나고 가만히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서 미리 미리 가르쳐서 이제 처음부터 이걸 가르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자, 우리는 선교사다. 우리는 또 사람 살리는 우리가 24, 25 영원 살리는 쪽으로 우리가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기도 배우고 실제로 삶 속에서 이제 방향을 이렇게 잡아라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삶 속에서 또 구정 명절에 우리 자세를 갖추고 그릇 준비해서 사람을 살리는 귀한 시간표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불신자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가 복음 안에서 24, 25 영원의 열매를 맺어가는 증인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인도, 파키스탄, 네팔, 베트남, 우크라이나 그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